이 시간 나라 민족을 위해서 합심하여 함께 기도합니다. 어려운 안타까운 소식들이 들려오지만 우리가 하나님께 돌아가면 언제나 희망이 있음을 믿습니다. 넘어짐이 문제가 아니라 다시 일어서지 않으려는 절망이 문제입니다. 실패가 문제가 아니라 실패로부터 아무것도 배우지 않으려는 교만이 문제입니다. 이 나라 민족 가운데 하나님께서 얼마나 큰 은혜로 함께 하셨는지, 전쟁의 잿더미에서 건져주신 이 나라에 부어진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면 지금 우리가 겪는 어떠한 어려움도 하나님의 손에 붙잡히면 능히 극복할 문제임을 믿습니다. 우리 안에 있는 죄악을 회개하고 참된 회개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이 땅에 만연한 거짓과 부정, 음란과 우상 숭배와 살인과 폭력, 간음과 헛된 이념들이 그리스도의 보혈로 정결케 되게 하옵소서. 주님의 몸된 교회로부터 참된 회개와 거룩한 성령의 바람이 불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나라 민족이 다시 하나님 앞에 정결하게 하옵소서. 저 북녘 땅에도 성령의 바람이 불어와 자유 민주국가로 변화되게 하옵소서. 세상의 열강들이 우리를 힘들게 할지라도 하나님 안에 굳게 선 나라와 민족은 결코 흔들리지 않을 줄 믿습니다. 합심하여 함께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이 나라 민족을 통하여 영광받기 원하셔서 전쟁의 잿더미에서 건져주시고 자유가 없던 이 땅에 자유를 허락하시고 경제적으로 곤핍하였던 이 땅에 풍족함을 허락하셨지만 저희들이 타락하여 탐욕에 치우친 저희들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하나님의 축복을 죄악의 도구로 바꾼 저희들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하나님의 크고 놀라우신 계획을 온전히 따라가지 못한 저희들, 복음 역사에 더욱 힘쓰지 못한 저희들, 이 땅에 만연해 가고 있는 거짓과 부정과 음란과 간음과 살인과 폭력, 헛된 우상과 헛된 이념들과 모든 탐심들이, 아픔과 상처들이 치유되게 하여 주시며 다시 한번 성령의 바람이 이 땅 가득 불어와 거룩한 회개와 부흥이 일어나게 하시며 주님의 몸된 교회들이 다시금 거룩한 백성들로 변화되고 정결케 되며 하나님의 나라의 역사에 합당한 저희들이 되게 하시며 이 한반도에 성령의 바람이 불게 하시며 세상을 두려워하고 세상의 백성들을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하나님 앞에 바로 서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하나님, 이 나라 민족을 올려드리며 온 세상에 하나님 나라의 축복의 통로로만 쓰임받게 되기를 원합니다. 이 나라에 만연해 가고 있는 거짓과 부정과 음란과 탐심과 간음과 살인과 폭력, 하나님 앞에 가증한 모든 죄악들을 회개하오니 주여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이 땅이 다시금 거룩한 백성들로 돌이켜 하나님 앞에 합당한 나라가 되게 하시며 세상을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이 모든 위기를 기도로, 믿음으로, 회개로 다시 한번 정직과 성실로 헤쳐나가기를 원하며 이 나라 민족이 하나 되며 저 북녘 땅에도 성령의 바람이 불게 하여 주시옵소서. 무더운 여름에 복음 역사를 위하여 헌신하는 모든 선교사님들, 아웃리치를 떠난 성도들, 차세대를 섬기기 위하여 수고한 교사들, 여러 캠프와 모든 아웃리치 가운데 성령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안전을 지켜주시고 복음의 역사를, 성령의 역사를 체험케 하여 주시옵소서. 하 목사님 8주기를 맞이하며 다시 한번 교회의 비전을 새롭게 하며 그리울수록 더욱 새로워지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시며 복음의 능력, 선교에 헌신한 교회로 온전히 쓰임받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입니다. 우리 안에 있는 죄악을 온전히 깨닫고 전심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 회개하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17세기 네덜란드의 유명한 화가 렘브란트 하르몬손 반 레인이라는 분이 있습니다. 1627년에 그린 어리석은 부자란 작품이죠.
방 안에는 돈으로 가득한 자루, 부동산 서류, 남에게 빌려준 차용증, 또 각종 서류철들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그의 표정은 어둡습니다. 잠자리에 들어야 할 심야에도 그는 무엇인가 고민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렘브란트가 이 그림을 그릴 때가 18세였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그림은 그의 30대를 보여주는 예언적인 그림이었습니다. 그러니까 30세가 넘으면서부터 유명한 화가가 되고 많은 돈을 벌게 되고 또 사치품을 모으는 취미를 가지게 되고 정숙하지 못한 아내를 만나게 되고 33세에 이르러서는 허랑방탕한 삶을 살게 되었다고 합니다. 결국 그는 36세 때 경제적으로 완전히 파산되고 그의 인생은 불행한 인생을 겪게 되고 자녀를 돌보지 못해 자녀 6명 중 5명이 죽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는 다행히 예수님께로 다시 돌아왔습니다. 그때부터 렘브란트는 다른 사람들이 도저히 그릴 수 없는 불후의 역작들을 그려냅니다. 그의 심령의 눈이 밝아지고 또 예수님을 깊이 사랑하는 신앙의 화가가 되었죠. 몇 년간이었지만 탐욕으로 인해서 그의 마음이 어두워져 불행하고 망가진 인생을 살았었습니다. 탐욕이란 무엇입니까? 탐욕은 돈과 소유에 대한 지나치고 왜곡된 사랑이라고 정의 내릴 수 있습니다. 구두쇠, 수전노로 번역되는 영어 단어 miser라는 단어와 비참함, 비참한이란 뜻을 가진 miserable이라는 단어가 서로 연결되는 것, 이것은 우연이 아닙니다. 구두쇠, 수전노로서의 삶은 결국 비참한 삶이 된다는 뜻입니다. 탐욕은 서서히 우리의 목을 조여오며 삶을 파괴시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씨 뿌리는 자의 비유에서 가시덤불에 떨어진 씨앗이 자라지 못하는 이유는 그 씨앗이 자라다가 가시덤불의 기운에 막혀서 자라지 못한다 했습니다. 그래서 기운이 막힌다라는 단어의 뜻이 목이 졸린다라는 뜻입니다. 탐욕은 가시덤불처럼 우리의 삶을 목을 조르며 우리의 삶을 파괴해 갑니다. 탐욕은 5단계로 자라나며 우리의 삶을 파멸시킵니다. 첫 번째 단계로는 필요 이상의 것을 소유하고자 하는 욕망으로부터 시작합니다. 탐욕은 소유물에 대한 사랑을 넘어서 소유 행위 자체를 사랑하게 되는 것이죠. 쾌락과 즐거움을 위해서 필요하지 않는 것을 소유해 가면서 소유 행위 자체를 사랑하게 됩니다. 필요 이상의 것을 소유하고자 하는 욕망, 그것이 탐욕의 시작입니다. 두 번째 단계는 소유와 자기 자신을 동일시하는 것입니다. 자신이 소유한 어떤 것이 자신을 나타내는 것으로 생각하는 것이죠.
자신이 소유한 것이 자신의 신분과 더 나아가 정체성을 나타낸다고 믿는 것입니다. 그래서 값진 것을 소유해야 자신이 값진 인생이 된다고 생각하는 단계에 도달하는 거죠. 이때부터 인식에 큰 문제가 생기는 것입니다. 세 번째 단계는 자신이 소유한 것에 의해서 자신이 소유당하는 것입니다. 소유되어 버리는 것입니다. 자신이 소유한 소유물에 의해서 도리어 사로잡힌 인생이 되는 것입니다. Possessed by possessions. 자신의 소유물에 의해서 자신이 소유되는 것입니다. 인간 자신이 비인격화, 비인간화되는 단계입니다. 자신이 어떤 것을 소유하지 못하면 자신의 존재의 의미가 없어지는 것처럼 절망과 실의에 빠져버리는 단계입니다. 네 번째 단계는 이제 자신을 넘어서 다른 사람의 필요에 대해서 무정하게 되는 것입니다. 자신은 필요 이상의 것들을 소유하면서 다른 이들에게 절실히 필요한 것에 대해서는 무정하고 무관심하게 되는 것입니다. 자신의 탐욕에 집중한 나머지, 자신의 탐욕에 모든 에너지를 사용한 나머지 다른 사람을 돌아볼 에너지는 전혀 남지 않기 때문이죠. 그래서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로부터 점점 분리되면서 그들은 무시하며 또한 자신은 고독해 가게 됩니다. 자신의 많은 소유물에 둘러싸여서 점점점 고독한 인생이 됩니다. 많은 것을 소유한 사람이 고독해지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다섯 번째, 이제 더 나아가게 되면 다른 사람의 소유까지도 수단을 가리지 않고 자신의 소유로 만드는 악을 행하게 됩니다. 계속되는 무정함을 양심을 마비시키게 되죠. 다른 사람의 필요와 존재는 전혀 느끼게 못하게 되죠. 더 나아가 무서운 악을 행하게 됩니다. 이러한 사람들이 사회의 중요한 구조를 형성하면 탐욕의 구조악이 사회를 지배하게 됩니다. 때로는 그러한 악이 사회의 정상적인 규범으로까지 받아들여지게 되기도 합니다. 이러한 다섯 단계의 악이 오늘 본문에 나오는 사건에 나타납니다. 주전 856년 북왕국 이스라엘을 다스리던 아합 왕 시대의 아합 왕 부부에 의해서 일어났습니다. 아합은 북왕국 이스라엘의 일곱 번째 왕입니다. 북왕국 이스라엘 왕조 가운데 가장 악명을 떨친 인물입니다.
그는 시돈 왕 엣바알의 딸 이세벨을 왕으로 삼았습니다. 역사가 요세푸스에 의하면 이 시돈 왕은 바알과 아스타롯의 제사장을 겸임한 사람으로 극심한 우상 숭배에 빠져있는 사람이라고 합니다. 그의 딸 이세벨을 아합과 결혼시킨 것은 이 바알에 대한 우상 숭배를 이스라엘에 전염시키고자 하는 목적 때문이었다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세벨이 시집올 때 바알 신상과 아세라 목상을 가져와서 아합 왕을 숭배하게 했고, 더 나아가 모든 백성들에게 숭배하게 했던 악한 여인이었습니다. 이런 악한 영에 사로잡힌 이세벨에 휘둘려 온 나라가 우상 숭배에 빠지게 되었을 바로 그때, 그의 통치 기간에 그의 우상 숭배와 더불어 가장 악한 행위로 나타나는 대표적인 예가 바로 오늘 본문의 사건인 것입니다. 어느 날 아합 왕은 이스라엘에 있는 자신의 궁 가까이에 있는 나봇이라는 사람의 포도원을 취하고 싶은 탐욕이 생겼습니다. 탐욕은 이렇게 필요하지 않는 것을 원하는 것으로부터 시작합니다. 이스라엘은 계절에 바꾸는 다른 궁이었습니다. 궁이 여러 개가 있는 왕이 필요하지도 않는 이웃의 한 백성의 포도원을 자기 것으로 만들고 싶은 탐욕이 일어난 것입니다. 탐욕의 1단계죠. 필요하지 않은 것을 원하는 것으로부터 시작된 것입니다. 아합 왕은 나봇에게 제안을 합니다. 당신의 포도원을 채소밭으로 가꾸고 싶으니 더 좋은 포도원과 바꾸어 주던지 아니면 돈으로 값을 치러주겠다. 그러나 나봇은 의롭고 경건한 자였습니다. 하나님의 율법에 조상들로부터 물려받은 재산은 왕에게 주는 것은, 그것이 바꾸는 것일지라도 경계를 바꾸는 것은 여호와께서 금하신 일이기 때문에 할 수 없습니다 라고 대답했습니다. 가나안 정복 이후에 지파별로 땅이 분배됐죠. 그 조상들로부터 내려온 땅의 영역은 다른 이들에게 매매할 수 없도록 금지되어 있었기 때문이죠. 나봇은 하나님의 법을 지켜야 하기 때문에 왕의 요구를 거절한 것입니다. 의롭고 정직하지 않으면 할 수 없는 일이죠. 아합 왕은 악했지만 마음이 한편 유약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자신이 얻는 것을 원하는 것을 얻지 못해서 낙심해서 침대에 누워 식음을 전폐하는 지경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탐욕은 자신이 원하는 것을 얻지 못하면 깊은 절망, 좌절을 느끼게 되죠. 자신과 소유를 동일시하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아합의 낙심한 모습을 본 아내 이세벨이 남편을 한심하게 여기죠. 아니, 왕인 당신이 그게 뭡니까? 어서 일어나 먹고 기운 차리세요. 내가 나봇의 포도원을 당신께 드리겠습니다.
왕이라면 원하는 것은 무엇이든지 마음대로 얻을 수 있다고 생각하는 사고가 여기에 나타나죠. 탐욕의 세 번째 단계에 도달합니다. 자신의 소유에 사로잡힌 상태, 어떤 탐욕이든지 합리화해 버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세벨은 거짓 음모를 꾸며 나봇이 하나님과 왕을 저주했다는 음모를, 거짓 증언들을 만들어내서 그를 죽이고 나봇의 포도원을 강제로 차지하게 됩니다. 살인과 도적질을 행한 것이죠. 이 아합과 이세벨은 이웃에 대한, 다른 생명에 대한 존중과 필요는 완전히 무시하고 거짓과 악을 사용하여 원하는 것을 강탈하게 됩니다. 이렇게 아합과 같은 권력을 가지고 큰 악을 행하지는 않더라도 우리의 삶 속에 크고 작은 탐욕으로 인해서 우리 가정과 사회에서 다툼과 갈등을 겪는 이들이 많습니다. 누가복음에 보면 이 탐욕 때문에 예수님을 찾아온 사람이 있었습니다. 누가복음 12장 13절에 보면 사람들 중에서 어떤 사람이 예수께 말했습니다. 선생님, 제 형제에게 유산을 저와 나누라고 말씀해 주십시오. 이 사람은 유산 문제로 형과 갈등을 겪고 있었습니다. 구약의 율법대로 하면 형은 3분의 2, 동생에게는 3분의 1을 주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 동생이 자신이 받을 수 있는 몫을 받지 못해서 그런 것인지 아니면 이미 몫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더 받기를 원한 건지는 분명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 사람 마음속에 탐욕이 있었음을 보셨습니다. 14절과 15절의 말씀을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셨습니다. 이 사람아, 누가 나를 너희 재판관이나 분배인으로 세웠느냐? 그러고는 사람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너희는 조심해서 모든 탐욕을 삼가라. 사람의 생명이 그 재산의 넉넉함에 있는 것이 아니다. 그리고 이 사람에게 비유로 말씀하신 것이 어리석은 부자의 비유이죠. 그 어리석은 부자를 서두에 말씀드린 렘브란트가 그림을 그린 것입니다. 어느 부자가 수확이 잘 되어 자신의 곡식을 쌓을 곳이 없을 정도가 되었죠. 창고를 더 크게 지어 자신의 모든 곡식과 물건을 쌓아두었다고 생각합니다. 내가 곡식 쌓아둘 곳이 없으니 내가 이렇게 하리라. 내 곡간을 헐고 더 크게 짓고 내 모든 곡식과 물건을 거기 쌓아두리라. 그의 이 말 가운데 가장 많이 나온 단어는 나라는 단어입니다. 6번이나 나라는 단어가 반복됩니다. 내 곡식, 내 물건, 심지어 영혼까지도 내 영혼이라고 합니다. 탐욕의 정체는 무엇입니까? 지나치게 왜곡된 자유 소유의식, 자기 소유의식, 이것이 탐욕으로 나타나는 것이죠.
C.S. 루이스가 쓴 스크루테이프의 편지라는 책의 21번째 편지에 보면 사단이 인간을 공격할 때 이 왜곡된 소유의식을 공격한다. 그래서 사단의 입장에서 그 조카 웜우드를 코치할 때 소유의식을 불어넣어라 이렇게 권면하고 있죠. 한번 그 부분을 일부분을 읽어보겠습니다. 여기 환자라고 되어 있는 것은 크리스찬 성도들을 의미합니다. 너는 열심을 다해 내 시간은 나의 것이라는 기묘한 생각이 환자의 마음에서 빠져나오지 못하도록 만들어야 된다. 직장에서 일하는 시간을 억지로 떼어주어야 하는 부담스러운 세금으로 여기게 하고 종교적인 의무들에 할애하는 시간은 너그러운 기부금으로 여기게 하라. 내가 주인이라는 생각은 어떠한 경우에도 부추길 만한 가치가 있다. 인간들은 늘 제가 주인이라고 주장하는데 천국에서 듣던 지옥에서 듣던 우습기 짝이 없는 소리다. 인간이 그런 우스운 소리를 계속 떠들게 하는 게 우리의 일이다. 우리의 일이라는 건 사단, 귀신들의 일이라는 거죠. 심지어 나의 하나님이라고 할 때 그 나의라고 할 때에 나의가 잘못된 소유의식이 되면 어떻게 됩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소유할 수 있는 것처럼 돼버리는 거죠. 내가 순종하고 경배해야 될 하나님이 아니라 내가 원하는 것은 무엇이든지 들어주어야 하는 하나님, 내가 조종할 수 있는 하나님이라고 생각하는 잘못된 소유의식, 이것이 탐욕의 정체인 것입니다. 젖소를 소유하고 있는 어느 농부가 있었습니다. 어느 날 그 농부의 소가 쌍둥이 송아지를 두 마리 낳습니다. 한 마리는 하얀색이고 한 마리는 검은색이었습니다. 농부는 기뻐서 아내에게 달려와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두 마리나 주셨습니다. 그러나 이제 한 마리는 주님의 소로 우리가 바칩시다. 아내가 질문했습니다. 어떤 색을, 하얀색입니까? 검정색입니까? 어떤 색을 주님께 바칠 겁니까? 농부는 이렇게 대답합니다. 지금 어떤 소를 바치건 지금 그게 중요한 게 아니다. 둘 중 하나는 분명 주님의 소라는 것은 분명하다. 그러던 중 어느 날 잘 자라던 두 마리 중 한 소가 갑자기 병들어 죽었습니다. 농부는 아내에게 와서 아주 슬픈 표정을 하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여보, 지금 방금 주님의 소가 죽었어. 디모데전서 6장 10절의 말씀을 우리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돈을 사랑하는 것은 모든 악의 뿌리다. 돈을 사모하는 어떤 사람들은 믿음에서 떠나 많은 고통으로 자신을 찔렀다. 돈을 사랑하는 것이 악의 뿌리다. 돈 자체가 악의 뿌리가 아니라 사모하면 믿음에서 떠나게 되고 많은 고통으로 자기를 찌르게 된다는 거죠.
소유가 많아질수록 돈을 사랑해야 될 많은 위험을 필요해야 합니다. 그러나 소유가 많은 사람만이 그런 위험에 있는 것은 아닙니다. 가난해도 돈을 사랑하게 될 위험은 동일하게 있습니다. 가난해도 부해도 탐욕은 동일하게 존재합니다. 미국의 어느 시골 교회에서 있었던 일입니다. 교회 건물이 낡아서 예배당을 다시 지어야 할지를 결정하기 위해 모든 성도들이 다 모여서 회의를 하게 됐습니다. 담임 목사가 나와서 제안을 합니다. 예배당이 너무 낡았으니 이제 모든 성도들이 힘을 모아 다시 짓는 것이 어떻겠느냐 제안을 했습니다. 근데 성도들은 모두 그 교회에서 돈이 제일 많은 부자 성도만 쳐다보고 있는 것이었습니다. 성도님이 그 성도에게 어떻게 생각하냐고 물었습니다. 그분이 일어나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건물이 좀 낡았지만 고치면 더 쓸 수 있는 것 같으니까 제가 500불을 내겠습니다. 그 순간 성도들의 얼굴이 싸늘해졌습니다. 그런데 그 성도가 그렇게 말하고 자리에 앉는 순간 그분이 좀 몸무게가 나가는 분이었기 때문에 갑자기 천장에서 나무 토막들이 몇 개 떨어지면서 그 성도 주변에 떨어졌습니다. 놀라서 그분이 다시 일어났습니다. 생각보다 건물이 더 부실한 것 같으니 제가 5,000불을 내겠습니다. 그리고 앉았습니다. 그 순간 예배당 뒤편에서 이런 기도 소리가 크게 들렸습니다. 주여, 한 번만 더 내리쳐 주십시오. 자신의 헌신을 생각하지 않고 부유한 사람을 심하게 내리쳐서 필요를 채우려는 생각 또한 탐욕의 또 다른 형태인 것이죠. 탐욕에 빠지지 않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하겠습니까? 앞서 말한 5단계를 거꾸로 뒤집으면 되겠죠. 우리 5단계를 한번 읽어볼까요? 같이 5단계, 탐욕을 벗어나는 5단계 순서대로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첫째로, 필요 이상의 것을 소유하려고 하지 않는다. 둘째로, 소유와 자신을 동일시하지 않는다. 셋째로, 소유의식으로부터 벗어나 하나님의 청지기 의식을 가진다. 넷째로, 이웃의 필요에 대하여 민감해지고 필요를 채워준다. 다섯째로, 선을 베풀기를 즐기고 가능한 모든 수단을 통해 남을 섬긴다. 모르는 내용이 아니죠. 이미 다 아시는 내용입니다. 탐욕을 이기는 승리의 삶은 하나님의 청지기 의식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을 섬기며 사는 것입니다. 잠언 11장 24절 25절의 말씀이 우리에게 주시는 약속의 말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거저주는 사람은 더 많이 얻게 되지만 지나치게 아끼는 사람은 가난에 이른다. 남에게 베풀기 좋아하는 사람은 번영하고 남에게 물을 주는 사람은 자신도 목이 마르지 않게 될 것이다. 이 말씀을 하나님의 약속으로 믿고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이러한 삶을 실천한 분을 작년에 만났습니다. 작년 4월 초에 우리 김영애 권사님께서 강신익 장로님과 함께 두 분의 권사님과 함께 제 방에 찾아오셨습니다. 한 분은 85세 된 권사님, 또 한 분은 그분의 여사촌 동생인 72세 된 두 분 다 싱글이셨습니다. 두 분은 1975년 미국으로 이민하셔서 봉제공장에서 하루 서너 시간밖에 자지 못하며 도시락 하나로 하루에 식사를 해결하고 물로 허기를 달래면서 죽기 살기로 일한 분들이었습니다. 피땀 흘려 번 돈으로 집도 사고 이제 어느 정도 자리를 잡아갈 즈음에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다고 하는 거죠. 너희는 재봉틀만 돌리다가 천국에 왔구나 라고 하실 것 같아서 선교사로 헌신하신 겁니다. 그런데 말이 통하지 않는 나라로 헌신할 수가 없으니 말이 통하는 조국으로 가서 헌신하자. 여수 애양원에서 18년 동안 자비량 선교사로 봉사를 하신 것이었습니다. 이제 하나님께서 허락하셔서 몇 년 전에 신청했던 노인복지 아파트가 이제 입주가 승인되고 또 하나님께서 다시 돌아가라는 사인을 주셔서 미국으로 돌아가는 즈음에 중요한 결정을 내립니다. 그것은 평생 피땀 흘려 모은 전 재산을 한동대학교에 기증하기로 결정한 것입니다. 이분들이 평생 모은 돈이 한화 6억 5천만 원, 미화 29만 5천 불. 국내에 모아둔 재산, 때로 그분들이 모은 돈의 일부는 너무 오래돼서 판독이 은행에 되지 않을 정도로 그렇게 모은 전 재산을 한동대학교에 기부하고 떠나셨습니다. 저희들이 너무 놀라서 질문했습니다. 앞으로 어떻게 사시려고 이렇게 전 재산을 다 기부하십니까? 그분들이 이렇게 대답하셨습니다. 저희는 노후 걱정 안 합니다. 정부에서 나오는 지원금이 둘 합해서 1200불 정도 되니 노인 아파트 값내고 절약하면 충분히 넉넉하게 살 수 있습니다. 얼마나 아름다운 삶입니까? 두 분은 사진조차 찍는 것을 원치 않으셨어요. 이름도 밝히는 걸 원치 않으셨어요. 제가 사진을 보여드릴까 준비했지만 미국에서 전화 올까 봐 그냥 이름과 사진을 공개하지 않는 것으로 했습니다. 참 우리 모두를 부끄럽게 한 과부의 두렙돈이요 옥합을 깨트린 향기로운 예물이라고 믿습니다. 소유가 우상이 되어버리는 이 시대에 하나님의 청지기로서 필요 이상의 것을 탐하지 않고 소유와 자신을 동일하지 않고 섬기기를 기뻐하는 참된 청지기의 모습을 보여준 믿음의 승리자들입니다. 우리 귀한 두 분의 권사님께 큰 박수 함께 드립니다.
탐욕에 무너지지 않고 탐욕의 죄를 이기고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치명적인 탐욕의 죄가 우리의 삶을 사로잡을 때가 많습니다. 필요 이상의 것을 탐하고 소유와 자신을 동일시하며 또한 소유에 사로잡히는 어리석은 자들이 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웃의 필요에 둔감해지지 않고 민감해지며 선을 베풀기를 즐기며 악을 모양이라도 버리며 탐욕의 죄를 이기고 승리하여 하나님의 청지기로서의 삶을 감당할 수 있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